그래서 절도죄, 사기죄, 횡령죄, 배임죄 뭐 이런 죄들 같은 경우에는 처벌을 안 받았던 거예요. 안녕하세요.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입니다. 배우자와의 안전이별, 안전이혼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이혼하실 때 진짜 많이 있는 일인데요. 몰래 집을 나가면서 상대방의 물건까지 훔쳐갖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배우자가 내 재산을 훔쳐서 집을 나갔을 때 절도죄로 처벌할 수 있느냐? 원래는 처벌이 안 됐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어려운 용어로 친족상도례라고 하는데, 특정한 범죄의 경우에는 가족들 간에는 웬만해서는 처벌하지 않는다는 취지의 법이 있거든요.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 직계혈족, 배우자, 동거 가족 또는 그 배우자 간에는 어떤 특정한 범죄의 경우에는 형을 면제한다고 했어요. 특히 재산죄에 관한 경우에는 형을 면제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절도죄, 사기죄, 횡령죄, 배임죄 뭐 이런 죄들 같은 경우에는 처벌을 안 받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가 돈 가지고 도망가 버려도 이건 절도죄로 처벌을 안 받는 거예요. 가정 내부의 문제는 국가 형벌권이 간섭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정책적인 고려와 함께 가정의 평온이 형사처벌로 인해 깨지는 것을 막는 데에 있다라고 해서 친족상도례 형면제 조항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2024년 6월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을 하고 잠정적으로 적용하지 말라는 결정까지 했습니다. 왜냐, 형사 피해자인 가족 구성원의 권리를 일방적으로 희생시키는 그런 결과에 이르게 돼서 본래의 제도적 취지에 어긋난다는 거예요. 가족 간의 이런 재산적 범죄를 하더라도 절대 그 피해가 경미하지 않거든요. 횡령액이 예를 들어서 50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 징역으로 가중처벌 받을 수 있는데, 가족이라는 이유로 형 면제 판결을 받는다는 거는 법의 형평상 이거는 타당하지 않고 형사 피해자인 가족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는 그런 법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서 아주 고액의 횡령이 일어났었고, 특히 이혼 소송의 경우에는 가정 집기류를 다 가지고 그냥 가출을 해버린다던가 하면은 집에 남아있는 사람은 문 딱 열었는데 딱 빈집인 거예요. 그러면 재산적인 손해는 형 면제 판결이기 때문에 고소조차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드디어 결정을 한 거예요. 이 형 면제의 규정은 위헌이다 그러고 판결을 했고, 이제부터 이 형 면제 규정을 적용하지 말아라 까지 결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범죄를 당한 피해자인 경우에 아무리 가해자가 가족이라 하더라도 피해자에게 용서를 강요하지 않고 피해자도 용서할지 여부를 결정할 수 있고 피해에 대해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고소나 이런 절차를 통해서 자신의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저는 이거는 가족을 더 두텁게 보호하기 위한 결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혼할 때 아무리 내가 집을 나간다 하더라도 상대방의 물건 훔쳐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이혼한다 하더라도 형법상 무례한 행동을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안전하게 잘 이혼하셔야 건강한 이혼 후의 삶을 준비하실 수 있는 겁니다. 혹시 가족으로부터 이러한 재산적인 피해를 당한 분들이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 신청해 주세요. 어떻게 본인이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피해를 회복받을 수 있는지 상세하게 같이 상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였습니다.